보고 듣고 생각하고 지구를 지키는 파머스 거래, n d i m p l e m e 고고 s y e c a n c r e a t e d e v e l o p and i m p l e m e n t s y s t e m s of c h a n g e t h a t a r e b e n e f i c i a l t o a l l s e n t i e n t b e i n g s a n d t o the e n v i r o n m e n t 환경보호에 대한 일침을 날리며 2020 아카데미 e m y o 상을 수상한 영화 조커의 주인공 y 아킨 피닉스. 그는 무려 세살 때부터 채식을 지켜온 헐리우드 대표 채식주의자이자 환경 운동가죠. 호아킨을 비롯한 많은 이들이 환경을 위해 또 자신의 건강을 위해 채식을 고집하고 실천하는 이유는 뭘까요? 궁금증 해결을 위해 영화 더 게임 체인저스를 추천해 볼까 합니다. 더 커지고 더 강해지기 위해선 육식이 필수. 특히 운동선수라면 육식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세상에나 오히려 채식으로 바꾼 후 기록 달성에 성공한 운동선수가 이렇게나 많다니 놀랍지 않으신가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원조 격투기 전문가인 로마 검투사들의 체력 연구를 위해 유고를 분석해본 결과 로마 검투사들이 코르데아리 즉, 콩과 보리를 먹는 사람들이라 기록되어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었군요. Me, as as was, 맞아요. 사람들은 소고기를 먹지만 소의 주식은 풀입니다. 돼지와 당 역시 채식을 하고요. 풀을 먹어도 성장 발달엔 아무 문제가 없고 힘이 세질 수 있다는 거죠. 렌즈콩한 컵이면 소고기 85g 혹은 큰 달걀 3개를 먹은 것과 같은 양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영화를 보며 유기농 농산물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는데요. The plant based protein versus the animal protein, which package is going to help the body overcome inflammation and help the body to recover? In... When you eat a healthy, whole foods, plant based diet, it changes the expression of your genes. It turns on the good genes, turns off the bad genes. 자연이 키우는 농산물 속엔 인간이 필요로 하는 모든 영양소가 담겨 있다지만 환경이 파괴되면 결국 인간도 파멸되겠죠 특히나 비타민 B12 우리 몸을 구성하는 중요한 영양소로 비옥한 흙과 물속 미생물에 풍부했던 이 영양소가 농약과 화학 비료로 인해 점차 사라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친환경 재배와 유기농법으로 자연을 되살리는 일이 시급하다는 거죠. 더 게임 체인저스를 보며 친환경 농산물을 키우고 먹는 게 우리의 건강을 챙기는 것이기도 하지만 나아가 자연 환경과 지구를 지키는 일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It, say, 이제부터라도 환경과 지구를 위해 그리고 우리의 건강을 위해 친환경 농법으로 키운 유기농 농산물을 먹어보는 건 어떨까요? 적어도 일주일에 한번 이왕이면 매일매일 챙겨 먹으면 더 좋고요.